아직 따뜻하네, 아직도. 기름 건져내고 엄마 국물만 좀 줄게. 조금만 먹어봐요. 자, 우리 네네 이리 와. 네네 어딨어? 자, 우리 네네. 자, 국물 좀 먹어봐. 자, 너는 아까 엄마가 나갈 때 줬잖아. 어구, 잘 먹네. 어구, 잘 먹네. 넌 아까 엄마 나갈 때 맘마 줬잖아. 닭가슴살하고. 응? 잼잼. 네네 먹어야지 이제. 국물만 우선 조금 먹고 엄마가 이따가 저녁 나절에 줄게. 이제 살은. 어이구, 잘 먹네. 그만 먹을까 이제? 그만 먹을까? 더 먹어? 한나. 너도 아까 먹었잖아, 맘마. 엄마가 그 대신 엄마 껌 하나 줄게. 그 대신 엄마 간식 하나 줄게. Lotto. 어휴, Lotto 거기 앉아있어? 엄마가 Lotto 쳐다보지도 않아 요즘은. 어휴, 이리 와. 엄마가 엄마 간식 하나 줄게. 엄마 껌 하나 줄게. <laughs> 아이고, 다 먹었네. 아이고, 식성도 좋아요 우리 네네는. <laughs> 아이고, 잘 먹었어요. <laughs> 아이고, 잘 됐어 이제. 잘 먹어서 됐어. 잘 먹으면 되는 거야. 엄마가 이따가 이제 고기해서 줄게. 일로 와. 네네는 먹으면 안 되니까 이리 와. Lotto 얼른 와. 빨리 와. 기다려. 우리 Lotto 거. 자, Lotto 거. 자, 하나 거, 하나, 하나. 하나 거. 자, 쌤이 거. 어우, 끄하네 우리. 네네 끄했어. 네네는 엄마가 이제 내일부터 줄게. 오늘은 이제 국물 먹고 닭가슴살 먹고.
다 먹었어 벌써? 어? 아우, 개눈 감치듯 먹어. 개눈 감치듯. 개눈 감쳤어? <laughs> 다 먹었어? 이놈 잼잼. 다 먹었어? 엄마 나가고 계속 짖었어? 어? 오빠 아침에 들어와서 자는데 오빠 잠도 못 자게. 왜 짖어 왜? 니네들끼리 놀아야지. 언니도 결혼식 가고 언니도 일찍 나가고. 아, 엄마 이제 밥 먹어야 되겠다. 배고프다. 아유, 지금 벌써 2시, 1시 넘었어?